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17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0장 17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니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아멘. 할렐루야. 이제 바울은 그 아시아 지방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가야 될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제 성령께서 이끄셔서 지금까지 모든 곳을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고 그래서 수많은 유대인들과 또 헬라인들에게 생명의 예수님을 전하는데 자신의 인생을 지금까지 아낌없이 드렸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야 한다는 이야기를 아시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하고 떠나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면 이제 바울은 아는 거죠. 마음이 이제 굉장히 사실은 답답한 심정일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면 지금까지 여러분들 그 바울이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면서 계속 바울의 복음의 사역에 발목을 잡았던 사람들이 누굽니까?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유대인 회당에서 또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마다 계속해서 바울을 힘겹게 만들고 또 바울을 박해하고 반대하고 또 때로는 바울을 감옥에 넣고 뭐 이랬던 사람들, 그리고 또 그 모든 것들을 바울의 이 복음의 사역을 방해하며 선동했던 사람들이 누구냐? 유대인들 세력들이었습니다.
때로는 다른 도시에 있는 유대인들이 달려와서 바울의 사역을 막기도 했고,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많은 어려운 일들이 유대인들을 통하여서 일어났던 것을 알게 있었기 때문에 지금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면 환난이 나에게 기다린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죠. 그게 뭐냐 하면 결국에는 유대인들이 가만히 안 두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지금 다 어디에 있습니까? 그러니까 지금까지 다녔던 많은 도시들은 유대인들이 주류입니까? 비주류입니까? 사실은 다 비주류예요. 그런데 예루살렘으로 가면 이야기가 달라지잖아요. 결국에는 지금 누가 기다리고 있는 겁니까? 칼을 갈고 있는 겁니까? 지금 유대인들이 칼을 갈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떻게 하면 사실은 우리가 살려면, 우리가 생각해 보면 만약에 바울이 그래도 지금 반대를 부딪히는 거하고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서도까지도 반대를 지금 부딪히고 있지만 실제로 그렇게 반대에 부딪히면서 하는 거하고 그 본산 안으로 들어가는 거하고는 전혀 다른 이야기인 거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길은 환난과 지금 단순한 이런 환난 정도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제는 결박을 당하여서 실제로 이 일 이후에 사도 바울은 이제 자기 스스로가 죄수가 되어서 어디로 이제 압송이 되어집니까? 로마로 압송이 되어지는 그런 상황을 우리가 이제 좀 이따 만나게 될 텐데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 볼 때 바울은 그 앞으로 이제 지금 예루살렘으로 나가는 길이 상당히 답답한 상황은 분명한 겁니다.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 피해야 될까요? 아니면 그쪽으로 가야 될까요? 피하는 게 상책이죠. 왜냐하면 분명히 위험한 걸 아는데, 분명히 지금 문제가 심각한 걸 아는데 어떻게 여러분 거기에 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나는 그 길을 떠나가야만 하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본인이 지금 이제 복음을 계속 전하면서 지금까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면서 자기에게 맡겨진 귀한 사명이 무엇인지를 이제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 복음의 사명, 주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그 복음의 사명을 위해서는 비록 내가 지금 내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환난과 고통이 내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걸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를 위하여서 나의 인생을 모든 것을 바치겠다. 주님이 전부가 되는 인생이 되겠다. 이렇게 결단을 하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떠나게 되는 걸 봅니다. 여러분도 오늘 25절 말씀에 보면 얼마나 마음이 비장합니까? 내 얼굴을 어떻게 해요? 다시는 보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시 봐야 할까요? 다시 못 봐야 할까요? 사실은 서로가 다시 봐야 되겠죠. 그런데 다시 못 본다고 생각하면 여러분 얼마나 이게 처절한 상황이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사실은 이제 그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는 문제 속으로 뛰어들어가는 겁니다. 문제 속으로 뛰어들어가는 거고, 사실은 이제 앞으로 이 인생을 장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스스로가 뛰어든 것과 같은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예루살렘으로 갈 수 있는 한 가지 이유는 뭐냐면 주님께서 나를 그곳으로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생각으로서는 여러분 이거는 사실은 이치에 맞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이치에 맞지 않고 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게 아니죠. 왜냐하면 내 그쪽으로 가면 내 생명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그런데 사도 바울의 고백은 뭐냐면 나의 생명을 아끼지 않겠다. 누구를 위해서? 예수를 위해서. 그러니까 내 생명, 나는 누구 위해 살겠다라는 겁니까? 예수 위해 살겠다. 하나님의 영광 위해 살겠다. 그러니까 내 인생보다 무엇이 더 중요하다? 하나님이 훨씬 더, 그러니까 비교할 수 없을 가치인 것이죠. 쉽게 여러분들 이게 그 비유가 맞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린아이가 병 속에 있는 이 사탕을 먹으려고 해요. 그럼 사탕을 먹으려면 이 병 속에다 손을 집어넣어야 되는 거예요. 이 알사탕이라고 생각해 보면 손을 딱 집어넣으면 손은 들어가긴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 알사탕을 집어요. 그러면 알사탕을 집으면 병에서 손이 빠질까요? 안 빠질까요? 절대 안 빠져요. 어떻게 해야 빠지죠? 손을 놔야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자, 나를 위해서는 뭘 지금 먹어야 됩니까? 이 사탕을 먹는 게 목적이잖아요. 나를 위해서. 그런데 그러려면 뭘 해야 합니까? 내 힘을 빼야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내 힘을 빠지는데 내가 바라는 걸 얻어요. 여러분 이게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에게 필요한 이유는 사실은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생명을 얻기 위함입니다. 내가 사는 길이 예수를 믿는 길인 것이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내가 살게 되는 겁니다. 그러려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죽고 주님이 내 안에 사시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복음의 본질을 알게 되면 내가 죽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죠. 왜냐하면 내가 죽을 때, 내가 내 손을 내려놓을 때마다 주님이 나에게 얻게 하시는 것은 내가 내려놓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놀라운 역사들을 주님께서 허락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앞에 하나를 드리는데, 나는 그저 하나를 드리는데 주님은 나에게 1000개 10,000개를 주실 때도 있고요. 그런데 반대로 얘기하면 내가 1000개 10,000개를 얻으려고 살아갈 때 하나도 못 얻게 되는 일들이 벌어져요. 이유가 뭘까요? 그의 생명이 예수 안에 있는가 나에게 있는가를 고백하라고 할 때 우리는 언제나 누구를 앞세우며 살아갈 수밖에 없을까요? 나를 위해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들이기 때문에. 그러나 사도 바울이 오늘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는 마치려 하면 나의 생명을 조금도 아끼지 않겠다. 그러니까 내 생명보다는 누가 더 중요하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훨씬 더 중요하다. 이거 비교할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래서 어떠한 환난이 다가오고 어떠한 삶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 문제들 앞에서 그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문제 속으로 뛰어들어가는데 우리의 삶은 여러분 끊임없이 문제들이 다가옵니다. 내가 오늘 해결해야 될 문제들도 있어요. 내가 내일도 해결해야 될 문제는 다가옵니다. 끊임없이 우리들의 삶에는 문제들이 다가옵니다. 그러나 그 문제들 속에서 그 모든 문제들을 풀어낼 수 있는 방법은 사실은 물론 내가 어떤 노력을 통하여서 문제를 풀어나갈 수는 있겠죠. 그러나 그 모든 일을 진짜로 완성시키는 존재는 따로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겹게 애를 쓴다 할지라도 그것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 있기 때문이시죠. 그래서 그때마다 나의 힘을 다 내려놓고 나의 의지를 내려놓고 누구를 의지하는 겁니까? 주님을 의지할 때, 주님 앞에 맡길 때 나는 하나를 내려놓지만, 나는 하나를 버리지만 하나님은 주님이 가지고 계신 모든 것들을 누구에게 허락하십니까? 내려놓는 그 사람에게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 비밀을 알았던 겁니다. 그래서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생명 귀하지 않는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가진 것 귀하지 않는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 소유 귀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누가 나를 귀하지 않다고 여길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사도 바울이 지금 자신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고 얘기하는 것은 정말로 자기를 귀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나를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분이 누구시기 때문에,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 그분이 나를 위하여 생명을 다하여 십자가를 내어주시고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시고 모든 것을 용서해 주셨어요. 구원받을 수 없는 우리가 구원받게 된, 천국 갈 수 없는 우리가 천국 가게 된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기에 내가 지금 오늘 살아가는 것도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 살면, 주님이 나를 위해 생명 주셨듯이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끼지 않고 다 내어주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비유를 통하여서 이 그 두 아들의 비유를 통해 말씀하시잖아요. 집 나간 둘째 아들이 허랑방탕하게 지내다가 아버지의 집에 가면 그래도 종이라도 해먹고 살지 않을까. 아무것도 못 먹고 이렇게 엄청나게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지만 다 모든 걸 아버지 앞에 내려놓고 주님 앞에 아버지 앞에 갔을 때 버선발로 아버지 맞아주시고 그 집 나간 아들을 위하여, 아버지 배반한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아버지의 재산을 다 가지고 도망친 이 아들을 위하여 이 아버지는 잔치를 벌여주시고 새 옷을 입혀주시고 가락지를 껴주시고, 얘야, 내 것이 다 네 것이다. 뭐 하나만 내려놓으면 될까요? 이 아들이 자존심 하나만 내려놓으면 되는데, 다 얻을 수 있는데 우리 그 자존심 못 내려놔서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아끼지 않고 내 달려갈 길 다 달려가겠다는 이 사도 바울의 절절한 고백은, 나는 죽고 예수로 살겠다는 이 절절한 고백은 어쩌면 저와 여러분에게도 도전이 되어지는 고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겸손하게 이 고백이 어떤 고백인지를 다시금 묵상하면서, 사실은 이 고백이 쉬운 고백일까요? 어려운 고백일까요? 예수를 믿어도 어렵습니다. 그러면 이거 우리 같은 사람들은 할 수 있는 고백일까요? 없는 고백일까요? 나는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을 믿으면 합니다. 주님이 정말 하나님이시는 것을 믿는다면, 정말 하나님이시라는 걸 믿는다면, 정말 나의 모든 것이 되시는 주님이시라는, 나에게 인생 가운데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걸 믿는다면 내려놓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럴 때 주님은 역사해 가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후에 바울은 어떻게 됐을까요? 예, 결박당합니다. 그리고 로마로 끌려갑니다. 로마에서 햇빛은 받겠죠. 뭐 가택연금 당했으니까. 밖에서 로마 시민이지만 로마 거리를 한 번도 활보해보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감옥에서 인생을 마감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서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300년이 지난 이후에 바울의 복음은 결국 온 세상에 퍼지게 되었고 이 로마 제국이 예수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되는, 할렐루야, 그 씨앗이 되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 믿음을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비록 내가 손해보는 것 같고 예수 믿는 것이 내가 힘겨워 보여도 예수가 생명임을 여러분들 믿으셔서 내가 나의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바라보는 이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을 통해 저와 여러분도 이 고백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나에게 믿음을 주십시오. 나 연약합니다. 내가 어찌 이런 고백을 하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주님의 뜻이라면 내가 이렇게, 주님의 은혜라면 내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을 고백하시면서 승리하시는 주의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